그 다음에 순간속도와 순간속력이에요. 앞에서는 평균을 구했죠? 이번엔 순간입니다. 순간. 그래서 특정 순간에가 추가됐어요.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가에서. 순간이니까요. 그래서 특정 순간, 즉 그 티투 마이너스 티원, 델타 T 이 녀석을 거의 영에 가깝게 가지고 갔을 때 그때 어, 수학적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순간에 대한 속력이 나오지 않을까? 순간 속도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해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정을 해버리니까 이거 뭐죠? 디티분의 디엑스죠. 즉, 자, 이 순간속도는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시면 나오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자, 특징은 뭐냐? 특정 순간의 입자의 위치가 변화하고 있는 비율을 나타내준다. 그리고 위치 시간 그래프에서는 접선의 기울기다. 아까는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였다면 이번엔 접선의 기울기예요. 그 다음에 속력은 속도의 크기가 된다. 크기. 아까 말씀드렸죠? 속력은 속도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속력을 구할 때는 속도에다가 이렇게 절대값을 씌워서 어, 표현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순간속도를 보면은요. 자, 순간속도는 특정 순간이에요. 특정 순간. 이 순간에 얘가 티원이라고 하면요. 티원일 때 얘 순간속도가 몇이니? 라고 물어보면 쭉 올라가서 점을 찍고 이 점에서의 접선을 이렇게 하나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선을 그린 다음에 이 접선의 기울기, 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게 순간속도예요. 근데 우리가 미분에서 배우셨죠? 순간속도는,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에서 그 x값, 그러니까 x축 값이죠. 여기서는 이제 t축이 될 텐데 t값을 대입하면 순간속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간속력은 이제 보시면 순간속도는 이때는 기울기가 플러스고 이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이때 티투라고 하죠. 티투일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때는 어떤 마이너스 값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속력을 구해라 라고 하면 여기다 절대값이어서 이것도 플러스로 만드셔야겠죠. 요런 거 어, 자잘한 실수인데 조심하세요.